안녕하세요. 막노동 일용직을 하고 있는 청년인부 막꾼입니다. 오늘은 대형마트 냉각수 교체 작업 신호수로 일했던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아홉 시간 일해서 단가 십삼만 원. 우선 현장에 가서 인사 먼저 드리고 작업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습니다. 대형마트 같은 경우 보통 냉장고나 냉동고가 엄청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발생하는 열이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식혀주는 냉각수도 엄청 크고 노후화가 되면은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저는 신호수로서 크레인이 냉각수 부품을 인도 위로 넘길 때 사람들을 통제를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냉각수 부품이 인도 위에 떨어지기라도 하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통제에 잘 따라 주셨는데 언제는 맞은편에 중년 정도 돼 보이는 아저씨가 자전거를 타고 오는 겁니다. 한창 물건을 올리고 있어가지고 잠시 멈추게 하고 조금 기다렸다가 가시거나 아니면 우회를 해서 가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다짜고짜 욕을 하는 겁니다, 저한테.
왼병 땀병에 가다 속병에 걸려가지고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시베리아 벌판에서 얼어 죽으려고 십장생 같은 게 왼병 땀병에 그냥 땀통이 끊어지면 그냥 죽는 거야.
사람 바쁜데 네가 뭔데 나를 세우냐, 네가 뭐냐, 여기 전세 냈냐, 네가 뭔데 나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냐 이러면서 냅다 저한테 욕을 막 하는 겁니다.
그냥 이런 개나리를 봤나? 야, 이 십장생아, 귤 까라 그래. 그 시베리아야.
이거 위치시키는데 별로 안 걸리거든요. 한 이 분하고 삼 분 정도면 금방 넘깁니다, 물건을. 근데 그새를 못 참고 그냥 저를 무시하고 그냥 그 아래를 가버리더라고요. 아, 그 순간에 정말 좀 빡이 치더라고요. 저도 막 화가 나기도 하고 나한테 막 욕을 하고 그렇게 가버렸으니까. 근데 더 어이가 없는 거는 지나가고 나서 바로 또 횡단보도가 있었거든요. 근데 어차피 횡단보도 신호를 또 기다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 통제에 따라서 기다렸어도 되는 건데 어차피 기다릴 거. 사람이 좀 그렇더라고요. 아니, 횡단보도 신호도 그럴 거면 무시하고 가버리지. 오늘도 개 진상을 만났던 신호수 후기였고요. 어, 자세한 내용은 아래에 링크 있으니까 그거 봐주시고, 일용직이 더욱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